이곳은 홍콩도 해외도 아닙니다. 육삼 빌딩과 여의도의 야경입니다. 근데 왜 제가 이렇게 한강의 한 중심에서 이걸 보고 있을까요? 오늘의 여행 시작합니다.
아, 오늘은 지금 이제 비가 오는 평일 퇴근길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떤 대중교통을 타고 퇴근을 하시나요? 어, 저는 오늘 특별한 좀 대중교통을 타고 퇴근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 바로 오늘은 최근에 생긴 한강버스. 한강버스라고 아시나요? 우리가 흔히 아는 한강 있잖아요. 그 한강에 배를 타고 이동을 할 수 있는 대중교통이 나왔습니다. 오늘 찐, 어, 한강버스 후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한강버스는 서울에서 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 개통한 서울의 수상 대중교통이고요. 어, 이 한강버스는 마곡, 망원, 여의도, 압구정, 옥수, 뚝섬, 잠실 총 일곱 개 선착장을 상행과 하행하여 편도로 운행을 하고 있고, 어, 평일 출퇴근 시간대 한정으로는 마곡, 여의도, 잠실 단 세 개의 선착장에서만 서는 급행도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각 역마다 시간이 생각보다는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역마다의 시간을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한강버스 요금은 보시는 것처럼 일반 탑승권은 삼천 원, 어린이 탑승권 천백 원, 청소년 탑승권 천팔백 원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운행 시간표가 있으니 탑승 전에는 꼭 확인 후에 탑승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비가 좀 갑작스럽게 와가지고 제가 이거 우산이 제 우산이 아니거든요. 근데 아, 너무 <laughs> 우산이 무거워가지고 지금 무슨 헬스 하는 것 같아요. 헬스. 막상 또 이러고 갔는데 비 와서 운행을 안 하거나 그런 건 아니겠죠? 어, 이쁜데 뭔가? 어? 한강버스. 와, 여기 맞나 보다. 다 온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요. 한강버스 잠실 선착장. 대박이다 이거.
내려가 볼게요, 한번. 여기가 선착장인 것 같아요. 한강버스 잠실 제가 입구라고 합니다. 어, 안에 엄청 잘 돼 있을 것 같은데? 교통카드가 없으면 승차권도 이게 예매 가능하네요. 이렇게 승차권, 교통카드가 없으면 승차권도 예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 편의점도 있고 무슨 쇼핑몰 센터에 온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찍고 타는 데인 것 같아요. 어, 신기한데? 아, 일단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좀 쬐면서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아, 오늘도 운행을 또 다행히 하는 것 같네요. 어, 여기 카드 찍고 들어가 봐야겠다. 아, 이거 타도 돼요? 아, 네. 그렇지, 그렇지.
환승입니다.
와, 이렇게 대기할, 대기하는 공간도 있네.
선착장, 망원선착장, 여의도 선착장에서 내리시면 돌아오는 배편 없습니다. 다른 대중교통 이용하셔야 됩니다.
이게 팁을 알려드리자면 창가에 좀 앉아야지 밖이 잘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아, 뭔가 되게 뭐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오늘 보시면 여기가 시작하는 역이라서 아직 자리가 좀 많이 있는데 이제 중간중간에 설 때마다 어 이제 사람들이 탈 것 같습니다. 역에 도착할 때마다. 제가 키가 백팔십이 넘는데 자리는 좀 좁은 편인 것 같긴 해요. 출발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 한강버스의 하이라이트인 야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러면 잘 안 보이죠? 갑니다.
근데 생각보다 좀 느린 것 같다. 가고 있는 건가 지금? 어, 가고 있네? 여기 보시면 가고 있어요. 어, 지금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탈만한데요? 이거 뭔가 약간 좀 낭만도 있고. 어, 아, 여자 화장실이네. 어, 여기 화장실도 있는데요? 와, 여기 화장실도 있다, 화장실. 대박이다. 좋은데요, 진짜? 아, 저기 이렇게 이제 잠실에서 뚝섬으로 향하고 있다고 이렇게 안내를 해주네요. 두 개가 이렇게 안내해줍니다. 이제 뚝섬에서 또 새로운 승객들을 태울 준비를 하고 있는 한강버스입니다.
이게 출발을 하면 밖에 나가봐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와, 이렇게 나와볼 수도 있네요. 대박이다, 이거. 와, 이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이렇게 출발하면 밖에 나와볼 수가 있더라고요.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서 잘 안 보이는 편인데 날씨가 좋을 때 나오면 진짜 약간 홍콩 같은 야경을 볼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진짜 이쁘지 않습니까? 이게 출발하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거 진짜 좋은 팁인 것 같으니까 알고 계십시오. 나 이거 무슨 약간 요트 빌린 것 같은데? 이렇게 있네요. 운전석도 있고. 여기 자전거도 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압구정역이네요. 지금 저희 한남대교를 지나갑니다.
진짜 이쁘다. 어, 낭만 있다 이거. 우와, 저거 유람선인가? 아, 맞은편에서 유람선이 오니까 클락션을 울리네요. 근데 따지고 보면 저 유람선이랑 한강버스랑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이번에 한강 유람선에 대해서 가격을 알아보니까 평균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의 선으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더라고요. 음, 한강버스는 대중교통이긴 하지만 가격은 일반인 기준 삼천 원이니까 오히려 일반 데이트나 여행 코스로는 역대급 가성비일 것 같고, 이게 단순 출퇴근용 대중교통을 넘어서 서울의 또 하나의 여행 코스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육삼 빌딩. 제가 저번에 여행했었던 여의도네요. 여의도. 위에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잘 안 보인다. 자, 이제 도착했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의도에 돌아왔습니다. 날씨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배가 좀 흔들흔들 거리긴 했는데 어, 그래도 뜨네요, 한강버스.
여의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또 제 채널을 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이라면 제 여의도 편도 보셨겠죠? 지금 비가 엄청 많이 날려, 날리고 비가 많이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제가 영상 한번 잘 찍어 보겠다고 배에서 나와서 계속 여의도 올 때까지 영상을 찍었더니 지금 티하고 바지, 그러니까 옷이 전부 무슨 빨래 하고 그대로 입은 것처럼 다 젖었습니다 지금. 진짜 제가 후기를 말하자면 어, 타볼만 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저게 삼천 원일 거예요 아마. 근데 무슨 진짜 여행 온 것처럼, 지금 사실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그렇지 날씨만 좋으면 야경도 보면서 이렇게 가면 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날씨 좋을 때, 그리고 낮에도, 낮에도 한번 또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저는 코스가 맞으면 어, 종종 탈 것 같은데요. 어, 꽤나 괜찮다는 생각이 저는 좀 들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평소와는 좀 다르게 한강을 느껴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 지금 여의도는 어, 또 엄청 큰 행사죠. 서울 세계 불꽃축제 여기 있습니다. 이 불꽃축제를 준비한다고 이렇게 무대도 있고 막 이렇게 있거든요. 그냥 평범한 똑같은 하루의 퇴근길이 될 수도 있었던 그 시간을 마치 여행을 하고 온 것 같은 좀 재미있는 그런 신기한 기분이 드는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강버스 아, 처음 타봤는데 매력 있네요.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